안녕하세요. 아이돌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람입니다. 에스파는 광야에서 블랙맘바와 싸우는 세계관 스토리가 유명한데요. 블랙맘바와 싸우는 에스파의 이야기를 게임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긴 어디지?
에스파와 콜라보한 모바일 게임 에픽세븐 속의 세상이었죠. 이곳에서 에스파와 블랙맘바의 전투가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에스파 멤버 캐릭터들을 게임으로 직접 플레이하여 블랙맘바와 전투를 벌일 수 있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그리고 블랙맘바는 왜 에픽세븐의 세상 속에 나타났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이 영상은 에픽세븐의 지원을 받아 두유람이 자율 제작한 영상으로 에스엠씨유 에스파 세계관 및 실제 게임 내용과 다를 수 있습니다.
Epic Seven.
에픽세븐 에스파 콜라보. 에스파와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하게 된 에픽세븐은 화려한 전투와 재미있는 스토리가 강점인 모바일 게임입니다. 특히 많은 애니메이션 영상들로 스토리를 재미있게 표현하고 전투를 더욱 멋지게 보여주는 것이 강점인데요. 이번에 에스파가 게임 캐릭터로 등장을 했죠. 에스파의 멤버들은 마치 게임 캐릭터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카리나는 강력한 펀치를 날리는 로켓 펀처, 윈터는 모든 무기를 능숙하게 다루는 아머멘터, 지젤은 모든 언어를 능숙하게 구사하고 빛을 다뤄 사진처럼 시간을 멈추는 제노글러시, 그리고 닝닝은 엄청난 해킹 능력을 가진 이디 해커입니다. 멤버들이 이런 능력을 가지고 블랙맘바와 싸우는 모습을 에픽세븐의 강점인 화려한 애니메이션 효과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그동안 에픽세븐과 콜라보한 이벤트 캐릭터들은 게임 내에서 고유한 서브 스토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에스파와 블랙맘바의 전투에 대한 스토리도 함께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콜라보 영상을 통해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았는데 영상을 반복해서 보니 장면 하나하나에 숨은 의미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두유람이 나름대로 숨겨진 의미들을 찾아 해석해보았습니다. 블랙맘바의 등장? 에스파가 결연한 표정으로 포스를 타고 다른 세상으로 넘어갑니다. 포스는 에스파의 세계관에서 다른 세상으로 갈 수 있는 포탈 같은 것인데요. 다른 곳에 블랙맘바가 남겨둔 흔적이 발견되었던 것일까요? 에스파는 도우미 나이비스가 열어준 포스를 타고 그 흔적을 해결하기 위해 나서는데요. 그러나 이곳은 광야의 세상과는 너무나도 달랐고 설상가상으로 포스에 문제가 생겼던 것인지 멤버들도 모두 흩어진 것으로 보이죠. 윈터가 가장 먼저 찾은 멤버는 닝닝인데요. 닝닝은 자신의 능력인 해킹으로 무언가를 찾고 있었죠. 그런데 이 숫자, 뭔가 숨은 의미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궁금증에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니 강남에 있는 코엑스의 케이팝 스퀘어였습니다. 이 장소를 찾아가면 에스파의 특별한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흩어진 마이들을 찾아야만 해.
지젤은 어떤 언어든 해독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활용해 유적처럼 생긴 장소를 살펴보며 멤버들을 찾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기둥에 새겨진 눈에 띄는 두 문양이 있었죠. 하나는 블랙맘바의 표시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지만 다른 한 문양은 에스파의 팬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문양이죠. 하지만 에픽세븐을 재밌게 플레이하시는 분이라면 알아보실 수도 있는데요. 에픽세븐의 주요 캐릭터 중 하나인 벨리안의 별자리 문양이었습니다. 벨리안은 폴리티아라는 도시를 관리하는 인공지능인데요. 에스파의 세계관에서 플랫을 관리하는 나이비스의 설정과 공통점이 있어 보이죠? 그런데 이 장면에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지젤이 보고 있는 화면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하셨나요? Don't believe 카리나. 에스파의 세계관 영상에서는 카리나가 마치 블랙맘바에게 세뇌를 당한 듯 흑화하는 모습이 있었죠. 이를 본 팬들은 카리나가 배신자일 수도 있다라는 추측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내가 아는 카리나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아.
카리나를 만난 지젤은 자신의 빛의 프레임 능력을 사용해 지체 없이 카리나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앞서 나온 문장처럼 카리나는 흑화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어째서 이런 일을 벌이는 거야?
윈터 역시 자신의 검을 꺼내서 닝닝과 대립하기 시작했죠. 에스파 멤버들 간의 갑작스러운 대립, 그리고 다른 세상에 새겨진 블랙맘바의 흔적, 생각만 해도 어떤 이야기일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에픽세븐의 세계로 간 에스파의 흥미로운 스토리는 에픽세븐에 접속하면 직접 플레이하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유람도 궁금해서 직접 에픽세븐을 플레이해봤는데요.
우습게 보지 말그래. 폴리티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제 통제 하에 있답니다.
몰입감 높은 스토리와 화려한 애니메이션에 시간이 순삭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캐릭터들도 이쁘게 나와서 수집하는 재미도 있었죠. 에스파의 캐릭터들 역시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요. 에스파의 캐릭터와 관련하여 기대되는 점이 한 가지 더 있죠. 바로 에스파 굿즈입니다. 에픽세븐 굿즈샵을 보면 굉장히 좋은 퀄리티로 굿즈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에픽세븐에서 친구 초대 이벤트, 플레이 인증 이벤트, 포인트 교환소 등 에스파 콜라보와 관련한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하면 에스파 굿즈 경품에 응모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팬들의 입장에서도 많은 이득이 있는 에스파와 에픽세븐의 콜라보, 에스파에 관한 굿즈는 어떤 것들이 나올지, 그리고 게임 속 에스파의 스토리는 어떻게 전개될지 에픽세븐을 통해 만나보세요.
함께라면 분명 이겨낼 수 있어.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K-pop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마침내 일곱 번째 세계에서 만나는 에스파와의 모험. Play the anime with aespa. Epic seven.